안녕하세요. 구미원룸 황소장입니다. 어제 비가 내리고 나니까 영상 찍기 너무 좋을 만큼 하늘이 파랗네요. 이번에 제가 다녀온 곳은 구미시 비산동입니다. 비산동은 구미국가 1차 산업단지, 즉 1공단과 바로 인접해 있어서 1공단으로 출퇴근하시는 직장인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1공단은 약 300만 평이 넘는 토지로 매우 넓게 조성되어 있으며 700여 개의 기업의 총 근로자는 7만 명이 넘습니다. 대표적인 업체로는 코오롱, LG전자, LG이노텍, 농심, LS전선 등 대기업을 비롯해 그 외의 하청업체로도 많이 연결되어 있어서 근로자들이 끊이지 않아 주변으로 임차 수요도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여러 아파트와 기숙사용 사택 아파트가 있고 대형마트와 구미 IC가 차량으로 10분 내외에 있으며 인근으로 많은 초, 중, 고등학교와도 멀지 않아서 자녀가 있으신 부부에게도 임차 수요가 있습니다. 또한 낙동강과도 가까워 강변로를 따라 산책 겸 운동하시기에도 좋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차장으로 많은 주차 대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현재 리모델링되어 매우 깨끗한 내외부를 갖추고 있으며 모든 호실이 현재 임차 완료 중이어서 내부 영상을 보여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매도인의 금전적 사정으로 인해 약 두 달여 만에 무려 4,500만원이라는 금액을 인하하여 다시 내놓은 오늘의 매물, 지금 바로 소개 들어갑니다. 건물 내부 모습입니다. 먼저 CCTV 3개 채널 정상 작동 중이고요. 옆쪽으로는 작은 창고가 있네요. 매물 설명입니다. 대지 면적 204제곱미터 61평이고요. 건축물 연면적 435.12제곱미터 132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4년 5월 23일이고 허가 주차 대수는 8대입니다. 다음은 월세 내역서입니다. 총 월세 321만원, 대출이자 125만원, 월 순수입 196만원, 41.3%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으며 위 사항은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매매 내역서이고요. 매매 가격 6억 3,500만원, 융자 2억 5천만원, 기보증금 3억 2,800만원이고요. 인수가격 5,700만원입니다. 세대 현황을 보면 총 가구수는 11가구이며 원룸 7, 투룸 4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각 층별 상세 구성은 2층은 원룸 3가구, 투룸 1가구, 3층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3가구, 투룸 1가구, 4층은 원룸 1가구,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 옥상입니다. 보이시는 바와 같이 옥상 바닥면 전부 방수칠 완료되어 있고요. 주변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아파트와 낙동강이 있습니다. 답답하지 않게 뻥 뚫린 view도 일품이네요. 이렇게 오늘 보여드린 물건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매도인의 급한 사정으로 기존 인수가 1억 200만원에서 4,500만원을 인하한 가격 5,700만원으로 41.3%의 수익률을 얻으실 수 있는 오늘의 매물 어떠신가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바로 연락주세요. 본 물건 외에도 많은 물건을 확보하고 있으니 조건에 맞는 매물로 찾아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